신약 백팔십팔 페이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에, 또 반가운 분들이 오셨네요. 이따가 광고 시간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가 교회의 역사를 제대로 안다면 이 성령 강림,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어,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성령이 임하심으로 이때부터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역사는 바로 성령 강림절부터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흥미롭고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셨는데 그날이 이스라엘 절기로 오순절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날도 있는데 특별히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신 것 분명히 상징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의 제자는 모두 유대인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토라, 즉 율법을 배웁니다. 누가 배워라 가르쳐라 말할 것이 없이 그냥 성인이 되면서부터 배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똑같이 민족의 전통으로 지켜오던 성경의 절기들을 몸에 익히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 이후에 초대교회에서도 유대인들의 전통, 즉 구약 성경에 나타난 절기에 익숙해 있었습니다. 이런 배경은 사도 바울이 초창기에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는 뭐하는 종교라고 했습니까? 기독교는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증명하는 종교가 기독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입니까? 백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laughs> 오십 점도 사실은 안 될랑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오십 점이라 하겠습니다. 백 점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는 구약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을 증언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구약의 틀 안에서만 믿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들이 아무리 예수를 믿으려고 해도 자기들이 어려서, 어려서부터 배우고 믿은 율법 안에서만 예수님을 인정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율법과 부딪히게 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율법의 행위로 인해 예수님을 비난하고 배척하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밭을 지나다가 이삭을 훑어먹은 것을 두고 뭐라고 비난합니까? 안식일에 타작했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는 할례를 두고 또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예수 믿어도 할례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것이었죠. 그리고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도 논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율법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바로 그분 예수님이 약속의 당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믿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더 이상 율법에 묶여 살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구약의 절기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절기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때 훨씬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렇겠죠. 농촌에서 복음을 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농촌의 현실에 맞게 전해야 잘 받아들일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 당사자의 입장을 헤아려서 말씀을 전할 때 더욱 잘 받아들일 수 있으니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절기에 따라 상징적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실 때도 항상 비유로 쉽게 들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똑같이 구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지만 유대교와 기독교는 완전히 다릅니다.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대교도 조금 비슷하지 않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한 대로 기독교는 예수님이 중심입니다만 유대교에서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아직, 아직, 아직 오지 않았다고 지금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가장 큰 숙제, 예수님은 구약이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오신 메시아임을 증명하는 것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을 통해서 전하는데 특별한 것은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항상 새롭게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구약대로 오시기는 오셨는데 바로 그분 예수님이다. 그 중심에 예수님이 있다는 것을 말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의 전통을 무시하거나 버리지 않았습니다만 그 전통과 약속은 바로 예수님을 향한 것이라고 항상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성림, 성령 강림의 사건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성령이 임하신 때가 오순절이라는 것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이스라엘의 절기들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교, 삼 대 절기 뭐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말씀하시는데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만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이 절기들은 또 다른 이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 배워서 잘 알 것입니다. 무교절은 유월절과 같이 부르기도 합니다. 무교절이 어떤 절기입니까? 무교, 누룩을 없이 한다는 말입니다. 일주일 동안 일절 누룩이 없게 하는 절기인데 그 중에 하루를 유월절로 지키기 때문에 무교절을 유월절과 구별 없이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초실절, 칠칠절과 관련이 깊습니다. 보리를 수확할 때 처음 익은 열매를 제단에 드리는 제사가 초실절인데 이 초, 초실절부터 일곱 주를 지나면은 무슨 절기가 됩니까? 칠칠절, 칠칠, 칠칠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 칠칠절은 거의 다 추수가 끝날 때 드려지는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장절, 수장절은 무슨 뜻입니까? 글자 그대로 수확하여 저장한다는 것으로서 이때는 과일이나 포도를 저장하는 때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초막을 치고 생활했던 것을 기억하여 체험하는 기간이기도 하므로 이때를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지난 부활주일에 예수님의 부활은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 초실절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초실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때는 유월절을 지내고 안식 후 첫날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바로 초실절의 첫 제사를 드린 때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 초실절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도 주님의 뒤를 따라 부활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칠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실절부터 일곱 주가 지난 안식일로 그 안식일 다음 첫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러니까 칠칠절이나 오순절은 거의 같은 절기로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대부분 밀의 수확도 끝날 때로서 보리하고 밀하고 좀 시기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렇죠. 어떤 게 더 늦습니까? 예, 보리가 좀 빠르고 밀이 늦는다고 합니다. 이 칠칠절에는 밀의 수확까지 다 마치는 때, 이, 이때가 칠칠절이고 또 바로 오순절입니다. 이때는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 농촌을 보더라도 한창 추수하느라 바쁘고 정신이 없다가 이제 마지막 이 일을 끝날 때 여러분 어떤 기분이 됩니까? 이제 주위를 돌아볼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그동안 미처 감사하지 못한 것을 감사하게 됩니다. 이제는 일을 마치면서 여유롭게 주변을 둘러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은 이제 다 이루었다, 이제 마침이 되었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떤 일을 마무리한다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이제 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성령이 임하신 날이 오순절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 땅의 사역이 성령 강림으로 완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이 땅에서 왕 노릇하는 것 무엇이라고 여겨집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왕이 누구라고 보입니까? 바울이 말한 권세, 공중 권세 잡은 자들, 세상의 악한 권력이지 않습니까? 세상이 바알, 즉 우상을 섬기는 것은 돈의 힘을 믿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한다, 돈이 최고다라고 말하는 세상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남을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권세, 사탄의 세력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사탄의 세력을 이기신 것입니다. 죽음도 이기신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자 제자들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주께서 생전에 말씀하신 것을 떠올렸습니다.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떠올리며 모여 기도할 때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부활을 체험할 때 그들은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새로운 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이 잡히시자 흩어지고 두려움 속에 살던 제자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증인의 삶을 새롭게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교회, 즉 성도는 세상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오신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수요일 밤 예배 때 계속해서 교회란 무엇인가 나누고 있습니다. 교회란 단순히 예배당, 이 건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정도는 잘 아시지요? 한스 킹이란 사람은 교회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분별된 무리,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한 분별된 무리가 교회입니다. 그렇게 모인 무리 성도가 할 일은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까? 그것만 목적으로 내 욕심만 채워놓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안타까운 일입니다. 세상 사람이나 성도나 누구라도 먹고 입고 사는 문제에 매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육신의 문제를 다 해결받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마찬가지로 매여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령 받은 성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우리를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생각나게 하십니다. 앞에서 살펴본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들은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기념하고 있다. 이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무교절, 유월절은 애굽에서 나올 때 급하게 누룩 없는 떡을 만들어 먹고 밤에 양을 잡아 그 양의 피를 문인방에 바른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다음으로 칠칠절, 오순절은 이 농사와 관련된 절기이지만 광야 생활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유월절 이후에 일곱 지가 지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받아 내려왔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날짜를 계산해 보니까 시내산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때가 언젠가? 바로 칠칠절, 즉 오순절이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을 말합니다. 옛날에는 언약 없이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그 말씀대로 살기로 백성들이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첫 언약, 첫 계약입니다. 그렇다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신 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새로운 계약을 맺은 것을 상징합니다. 시내산의 율법이 아니라 이번에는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계약을 맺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듯이 성도는 성령에 민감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겠습니다. 이렇게 계약을 맺은 것입니다. 세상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계약을 맺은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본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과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를 믿는 성도라도 세상 사람과 똑같이 아프기도 하고 고통도 받고 배고플 때도 있습니다. 육신을 입고 사는 이 땅의 삶이란 누구나도 벗어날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서 인생의 참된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그것을 고쳐야만 은혜입니까? 어떻게든 생명이 연장되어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것입니까?
이번에 저는 아버지 장례식을 치르면서 한 가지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느 때라도 당신의 백성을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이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고통당하면서도 하루라도 더 오래 살고 싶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죽음 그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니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에서, 삶에서 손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 가지 새롭게 안 것이 있습니다. 그 장례식장에서 입관할 때 염하시는 분들이 해준 말입니다. 그분들은 많은 사람 죽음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죽은 사람들 염을 했는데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딱 분명히 그 사람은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을 보고 압니까 했더니 손을 보면 안답니다. 어떨 것 같습니까? 믿는 사람은 손을 꽉 쥘까요? 손을 피고 주무실, 돌아가실까요? <laughs> 손을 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손이 펴져서 이렇게 부드럽답니다. 그리고 얼굴 표정이 확실히 다르답니다. 손이 펴진 사람과 얼굴이 딱 같답니다. 꽉 쥐고 있고 딱 뭔가 오그라져 있다. 어떻겠습니까? 얼굴 표정이 안 좋다고 합니다. 사람이 평소의 얼굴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하, 그렇구나. 저는 정말 감사한 게 제 아버지 모습, 마지막 모습이 그대로 누운 채로 손 하나 어디 움직이는 흔적이 없습니다. 손이 그대로 펴져서 그대로 주무신 줄만 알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온전히 이 땅에서 삶에 손을 놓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꽉 쥐고 붙잡아야 될 것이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살아야 합니다. 성도는 천국을 믿으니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죽음을 이기는 것처럼 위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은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받은 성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성도로서 여러분 더욱 조화로운 삶을 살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것이 굴레로 보이고 무거운 짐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장례식 치를 때 그 관 안에다 넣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옷술, 이스라엘 사람들 옷술 달고 다닌 거 아십니까? 옷 가에다가 찌찌실하게 해서 예, 수술처럼 생긴 걸 달고 다닙니다. 여기에는 이것이 바로 육백십삼 개 율법을 상징합니다. 항상 이 옷 수술을 보면서 율법을 기억하며 살아라 라고 해서 옷에 달아놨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는 그것을 잘라서 관 속에다 넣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율법에서 자유로워졌으니까 편안히 가시오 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것이 때로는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 짐이 아니라 기쁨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거친 광야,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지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 크신 권능과 기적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땅을 사느라 괴로운 몸이라도 지금 이 순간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괴롭고 힘들면 사실 눈을 멀리 들어서 보기는 힘듭니다. 비록 광야 같은 세상을 살더라도 저 너머 약속의 땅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심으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로워졌음을 믿으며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땅만 바라보던 삶에서 하늘의 소망을 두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삶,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참으로 크신 은혜입니다. 어떻게 이처럼 크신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다는 말입니까? 무슨 공로가 있다고, 어디 쓸모가 있다고 나 같은 인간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새롭게 살아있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만 있으면 어떤 광야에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는 이 땅은 영원한 고향이 아닙니다. 잠시 나그네의 삶을 살 뿐입니다. 우리의 본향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심으로 온전히 천국을 바라보며 날마다 천국을 소망하는 삶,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